안녕하세요. 주식의 달인입니다. 오늘은 2023년 한 해 동안 대시세 상승을 주었고 오늘도 시세를 주었던 포스코DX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으로 오늘은 저도 약간의 수익을 내었는데요. 스크립트를 적고 있는 지금 이 시간에도 다시 한번 시세를 분출하고 있네요. 포스코DX는 2023년 3월 저점 6,000원 대비 9월에는 최고가 64,800원까지 찍었고 10월에 눌림을 준 후 11월에 다시 전고점까지 간 후 다시 12월인 어제와 오늘 전고점을 향하여 주가가 치솟고 있습니다. 현재 포스코DX가 이렇게 주가 시세 분출하고 있는 이유로는 코스피 전상장 되는 것에 대한 기대감과 이 회사가 지속하고 있는 사업 내용 자체가 미래성장성 사업이기 때문인 것으로 파악됩니다. 그리고 기존 10억 양도세 기준으로 인해서 연말로 다가오면서 투자 심리가 위축되고 있던 상황에서 최근 50억 대주주 기준 양도세 기준이 변경됨에 따라서 다시 투자 심리가 활성화되고 있는 것도 중요한 부분으로 파악됩니다. 거기에 미국 증시가 다시 상승하며 활발해지고 있고 2024년에는 FOMC 연준 파월 의장이 금리 인하를 3번 정도 한다고 한 부분도, 환율이 1,300원 이하로 떨어지는 부분도, 유가가 떨어질 것이라는 부분도 국내 증시 투자 심리가 살아나도록 하는 데에 중요한 거시적 배경 요인이 되고 있다고 여겨집니다. 시총 1조 이상의 중대형 종목의 주가 흐름과 시세의 흐름을 분석하고 예상할 때는 이러한 거시적 지표들에 대한 이해가 선행되어야 하며, 이러한 거시적 흐름 속에서 대형주의 수급의 주체인 기관과 외인 그리고 큰돈 주체들의 투심이 시황 흐름에 어떻게 반영되는지까지 파악할 수 있어야 대형주 매매의 절묘한 타점을 디테일하게 잡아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울러 국가 정책이 개별 대형주 섹터 산업에 어떻게 잘 맞아떨어질 수 있을지까지 예상할 수 있다면 더할 나위 없겠죠. 포스코DX 같은 대형주를 매매할 때 선행적으로 이해되고 파악하고 있어야 할 부분을 짚어드렸습니다. 이제 포스코DX 기업에 대해서 잠시 짤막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코DX는 포스코 그룹에 속하는 IT 및 엔지니어링 전문 기업입니다. 1989년에 설립되었으며 판교 테크노밸리에 사업장을 두고 있습니다. 주요 분야로는 스마트 팩토리, 스마트 물류, 산업용 로봇 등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코스닥에서 코스피로 이사하며 주목받고 있으며 자동화 설비, 제어 시스템, 통합 생산 관리 시스템, 창고 자동화, 그리고 산업용 로봇을 적용한 스마트 팩토리 시스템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올해 국내 주식시장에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인 종목 중 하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포스코DX는 IT, OT 등 기반 기술의 AI, 빅데이터, 디지털 트윈, METAVERSE, 로봇 등 디지털 기술을 융합해 산업 전반의 디지털 전환, digital transformation을 리딩해 나갑니다. 포스코DX는 산업 현장에 설치된 센서를 통해 모든 설비와 기계들의 운영 상황을 한눈에 모니터링하고 수집된 데이터를 빅데이터로 분석 및 예측함은 물론 AI를 통해 최적의 제어가 이루어지는 스마트 팩토리를 구현합니다. IT 분야에서 확보한 노하우와 기술력을 바탕으로 컨설팅에서 시스템 구축 및 IT 아웃소싱에 이르기까지 고객 환경에 최적화된 글로벌 수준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ERC 엔지니어링은 팩토리 오토메이션 중심의 스마트 제어를 선도하며 전기, 계장, 제어 등을 유기적으로 결합하여 프로세스 자동화를 위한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포스코DX는 고위험, 고강도 현장의 산업용 로봇을 적용해 안전한 현장을 구현하고 스마트 물류 시스템을 통해 물류 관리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사회와 조화를 이루며 더불어 함께 발전하는 기업시민 경영 이념을 적극 실천하고 있으며 우리 모두가 더 행복해지는 사회를 만들어가기 위해 ESG 경영 실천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포스코DX는 다양한 산업용 로봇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 로봇들은 제조업체와 공장에서 다양한 작업을 자동화하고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사용됩니다. 몇 가지 주요 산업용 로봇 분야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동화 설비 Automated Equipment. 포스코DX는 생산 라인에서 자동화를 통해 생산량을 늘리고 인력 비용을 절감하는 자동화 설비를 개발합니다. 이로써 제조업체는 더욱 효율적으로 생산할 수 있습니다. 제어 시스템 Control Systems. 제어 시스템 로봇은 공장의 생산 과정을 모니터링하고 제어합니다. 이는 생산 라인의 안정성과 효율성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통합 생산 관리 시스템 Integrated Production Management Systems. 포스코DX는 생산 관리를 위한 통합 시스템을 개발합니다. 이 시스템은 생산 계획, 재고 관리, 품질 관리 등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창고 자동화 Warehouse Automation. 창고 내에서 물류 작업을 자동화하는 로봇도 개발됩니다. 이로써 물류 과정이 빠르고 정확하게 처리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산업용 로봇은 제조업체의 생산성과 경쟁력을 향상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포스코DX는 다양한 분야에서 경쟁사들과 경쟁하고 있습니다. 몇몇 주요 경쟁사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포스코그룹 내 다른 회사들. 포스코DX는 포스코그룹의 일부로 그룹 내 다른 회사들과도 경쟁하고 있습니다. 특히 포스코퓨처엠 전 포스코케미칼, POSCO 홀딩스, 그리고 POSCO 인터내셔널과 같은 회사들과 경쟁하며 협력하고 있습니다. 기타 SI 시스템 통합 기업들. 포스코DX는 SI 시스템 통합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으며 다른 SI 기업들과도 경쟁하고 있습니다. 이 분야에서는 LG CNS, 삼성 SDS, 그리고 SK C&C와 같은 기업들이 경쟁 상대입니다. 산업용 로봇 및 자동화 기업들. 포스코DX는 산업용 로봇과 자동화 시스템을 개발하는 분야에서도 경쟁하고 있습니다. 이 분야에서는 다양한 기업들이 경쟁하며 기술적인 혁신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포스코DX는 지속적인 기술 발전과 고객 만족을 통해 경쟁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POSCO 그룹은 다른 회사와 협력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입니다. 몇 가지 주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시너지 효과, Synergy Effect. 포스코 그룹은 다양한 분야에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서로 다른 회사들이 협력하면 각자의 강점을 결합하여 더 큰 성과를 이뤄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철강 제조 기술을 활용한 자동차 부품 제조 회사와의 협력은 더 효율적인 생산과 경쟁력 강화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공동 연구 및 개발 R&D. 포스코 그룹은 연구 개발 분야에서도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회사와의 협력을 통해 기술적인 혁신을 이뤄내고 새로운 제품이나 서비스를 개발할 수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 진출. 다른 회사와의 협력을 통해 포스코 그룹은 글로벌 시장으로 진출할 수 있습니다. 현지 기업과의 협력을 통해 지역적인 요구사항을 파악하고 적합한 제품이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비용 절감. 다른 회사와의 협력을 통해 인력, 자산, 기술 등의 자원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로써 비용을 절감하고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 포스코그룹은 다른 회사와 협력하며 지속적인 성장과 발전을 이루고 있습니다.
포스코DX는 대한민국의 대기업 포스코 그룹의 디지털 전환을 주도하는 회사입니다. 2019년에 설립되었으며 산업용 AI, 빅데이터, 클라우드 컴퓨팅 등의 기술을 활용하여 비즈니스 모델을 혁신하고 있습니다. 주요 사업 분야로는 스마트 팩토리, 자동화 설비, 제어 시스템, 창고 자동화, 그리고 산업용 로봇이 있습니다. 실적 분석을 살펴보면 2022년 12월 영업이익률이 흑자로 전환되었습니다. 2022년 12월 기준 매출액 1조 1,527억을 달성했으며 당기순이익은 459억을 달성했습니다. 2023년 매출액은 3분기까지 매출액 누적만으로도 2022년 12월 기준 매출을 달성했습니다. PBR은 22.17, PER은 200.67입니다. 영업이익률은 2023년 3분기 기준으로 9.08%이며 순이익률은 7.41%입니다. 부채 비율은 70.5%입니다. 포스코DX의 주요 고객은 다음과 같습니다. 포스코 그룹 내 다른 회사들. 포스코DX는 포스코 그룹의 일부로 그룹 내 다른 회사들과도 경쟁하고 있습니다. 특히 포스코퓨처엠전, 포스코케미칼, POSCO홀딩스, 그리고 POSCO 인터내셔널과 같은 회사들과 협력하고 있습니다. 기타 SI 시스템 통합 기업들. 포스코DX는 SI 시스템 통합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으며 다른 SI 기업들과도 경쟁하고 있습니다. 이 분야에서는 LG CNS, 삼성 SDS, 그리고 SK C&C와 같은 기업들이 경쟁 상대입니다. 산업용 로봇 및 자동화 기업들. 포스코DX는 산업용 로봇과 자동화 시스템을 개발하는 분야에서도 경쟁하고 있습니다. 이 분야에서는 다양한 기업들이 경쟁하며 기술적인 혁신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포스코DX는 지속적인 기술 발전과 고객 만족을 통해 경쟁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포스코DX는 현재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입니다. 그러나 주주 가치를 제고하기 위해 유가증권시장 코스피로 이전 상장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포스코DX는 포스코그룹 계열의 IT 및 엔지니어링 전문 기업으로 스마트 팩토리, 자동화 설비, 제어 시스템, 창고 자동화, 산업용 로봇 분야에서 기술적인 혁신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매출과 영업이익이 크게 증가하며 주목받고 있으며 스마트 팩토리 시스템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포스코DX는 코스피로 이전 상장하여 더 큰 인지도와 자금 조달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포스코DX가 신고가 근처 언저리까지 왔다가 다시 흘러내려왔는데요. 이후 이 종목은 52,400원 부근에서는 1차 분할 매수로 진입해 볼만하다고 여겨지며 이후 48,000원, 2차 분할 매수, 이후 42,700원 가격까지 온다면 3차 분할 매수로 접근해 본다면 추후에 맘편히 지켜보면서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하고 분석해 봅니다. 글을 쓰고 있는 현재 시각은 2023년 12월 22일 오후 1시 39분인데 62,700원에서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 오늘 종가가 전고점인 64,800원을 넘어서 그 가격을 지켜주고 다음 주에도 64,800원 가격을 지켜주는 흐름이 나온다면 1월 중에는 더 좋은 시세의 흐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같은 개미들은 추격 매매보다는 눌림의 상황에서 분할 매매로서 대응해가면서 저가 매수, 시세 분출할 때는 수익 실현 이런 방식으로 매매하는 것이 좀 더 안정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저는 초단타 스켈핑 주식의 달인이 되기 위해서 최근 6개월 기간 동안 무지하게 단타 연습과 스켈핑, 실전 매매를 해가면서 돈도 많이 까먹어가며 경험치를 쌓아나가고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저처럼 하다가는 자칫하면 가진 재산 모두를 다 탕진할 수도 있으니 저를 절대로 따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본래 17년간 수익 매매로 해왔던 게 저희 주매매 스타일인데 2023년 2월부터 단타를 시작하며 신용을 사용하면서 하다가 2개월 만에 돈을 다 날려먹었습니다. 17년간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다 경험하며 누적되어 왔던 주식 스윙 경험치는 초단타 스켈핑 매매에서는 또 다른 영역이라서 초단타 스켈핑에서는 다 까먹고 다시 초심으로 하나하나 경험치를 쌓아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앞으로도 얼마나 더 많이 깨져야 초단타 스켈핑 영역에서 잃지 않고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을지 아직도 가늠하기 힘듭니다. 그러므로 초단타 스켈핑 매매 포지션으로 주식을 하려는 분들은 반드시 소액으로 먼저 충분히 오래오래 경험치를 쌓고 난 후에 본인이 매일매일 수익을 내는 매매 타점이 80% 이상 될 때, 그러고도 심리와 마음관리가 잘 될 때, 그러고 난 후에 시드를 늘려가면서도 꾸준히 적중률과 심리관리가 잘 될 때, 그럴 때까지는 계속 소액으로 경험치를 누적하시길 조언드립니다. 이상 포스코DX 종목에 대한 기업 메모 노트와 대형주 매매할 때 유의할 부분에 대한 저의 경험치와 스켈핑, 초단타 매매를 하려는 분들에 대한 저의 우려 섞인 경험치 동반된 조언을 남겨드렸습니다. 모두들 행복하세요.